사이각을 구하는 문제죠. 자, 이거 간단히 이렇게 공식에 대입해서 답을 구해주면 될 겁니다. 무슨 공식? 내적 공식이겠죠? 코사인 세타가 나왔으니 우리는 아, 내적이구나, 이걸 먼저 알아야 될 겁니다. 자, 근데 벡터, 자, 이 평면의 옆에서 봤을 때 1번 벡터, 1번 평면, 자, 2번 평면을 이렇게 하면, 자, 평면마다 뭐를 갖고 있습니까? 법선 벡터를 갖고 있죠? 자, 1번의 법선 벡터를, 자, 이렇게 구하겠습니다. 자, 1번의 법선 벡터를 A 벡터라고 하면, 자, 이거는 여기 있는 계수 얘기해 주면 되죠? 2 마이너스 1 마이너스 2. 자, 우리는 그래서 법선 벡터를 구했고요. 자, 법선 벡터는 또 뭐랑 같습니까? 상식도 추가적으로, 자, 그라디언트와 같습니다. 이 그라디언트, 이걸 F라고 했을 때 음함수. 자, 그 다음 2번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로 이거를, 자, 여기 수직 표시를 안 해줬네요. 수직. 또 얘도 여기에 수직이겠죠? 요거를 B 벡터라고 하면 얘는 몇이죠? 3 마이너스 6 마이너스 2가 되겠죠? 자, 그럼 얘네 이 평면의 사이각이나, 자, 보세요. 요 사이각이나 아니면은 얘네 90도 한 법선 벡터의 사이각은 똑같겠죠? 그래서 즉 A와 B 벡터의 사이각을 구해주면 됩니다. 자, 우리 사이각 구할 때 어떻게 합니까? 내적 성분 두 개 이용하죠? 자, 내적 성분이 성분에 의한 식이 있고요. 이게 A1, B1 더하기 A2, B2 더하기 A3, B3 이렇게 해서 더해주는 게 성분에 의한 내적의 정의고요. 또 기하학적 의미는 어떻게 되어 있죠? 그냥 A 벡터의 크기 곱하기 B 벡터의 크기 곱하기 코사인 세타가 있습니다. 자, 똑같은 식이기 때문에 이게 같다라고 놓고 우리가 문제 풀면 됩니다. 자, 일단 성분에 관한 식 구해보면, 자, 이것도 센스 있게 방향이기 때문에 아, 3으로 안 나눠주네요. 아, 이건 그냥 넘어갈게요. 자, 아무튼 성분에 의한 걸 구하면은 내적 6 더하기 6 더하기 2 돼서 얘는 14가 되죠. 자, 그 다음, 자, 기하학적인 크기 몇입니까? 이거 A 벡터 크기, 자, 루트 6이죠. 그 다음에 얘는 좀 크네요. 좀 적겠습니다. 이거 9 더하기 36 더하기 4. 다행히도 4, 루트 49가 돼서 7이 됩니다. 그래서 얘는 코사인 세타 되고요. 그러면 두 개 같으니까 14는 7 루트 6 코사인 세타가 되고요. 즉 코사인 세타는 이건 나눠지고 2고요. 루트 6분의 2가 됩니다. 이렇게 정답은 이렇게 3번이 됩니다.